안녕하세요. 오늘은 늙어서 친구가 필요 없는 이유 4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째, 오랜 경험으로 인한 자립심 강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발달하고 타인에게 의존하기보다 혼자 해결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친구에게 기대지 않아도 되는 거죠. 둘째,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하지만 나이가 들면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진정한 가치를 추구하게 됩니다. 굳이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셋째, 시간의 가치 변화입니다. 젊음보다 시간이 귀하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불필요한 관계에 시간을 낭비하기보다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선호하게 됩니다. 친구와의 만남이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거죠. 넷째, 새로운 관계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나이가 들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심리적으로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굳이 새로운 관계를 맺기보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것을 선택하는 거죠. 늙어서 친구가 필요 없는 이유, 어쩌면 자연스러운 현상일지도 모릅니다.